자, 이번 시간에는 DHCP 서버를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일단 DHCP는 Dynamic Host Configuration Protocol, 그러니까 동적으로 호스트를 설정하는, 그러니까 호스트의 IP를 설정하는 그런 프로토콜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DHCP가 뭔지, 그 다음에 DHCP 프로토콜, 7계층 프로토콜이에요. 우리 네트워크 기초 때 프로토콜 종류들 여러 가지 배워봤잖아요. 그런 것처럼 프로토콜인데, 뭐 네트워크 기초 때처럼 이제 뭐 내부 구조까지 자세히 하나하나 뜯어보지는 않을 거고, 그냥 어떤 식으로 동작한다? HTTP 프로토콜 봤을 때처럼 좀 간단하게 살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실제로 이런 DHCP 프로토콜을 이용한 IP를 할당해주는 이 서버를 직접적으로 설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DHCP는 클라이언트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있을 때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서, 같은 랜에서 IP를 관리해주는 그런 서버예요. 예를 들어서 특정 사용자가 이런 식으로 IP가 없을 때 DHCP 서버한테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 너는 몇 번 IP를 얼마 동안 사용해라 라고 DHCP 서버가 해당 네트워크 대역에서 쓸 수 있는 IP를 빌려주는 개념입니다. 빌려주는 개념. 뭐 1시간 동안 써라. 1시간이 지나면 나한테 다시 반납을 해. 그래서 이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IP 주소를 DHCP 서버가 관리를 하게 되면은 사용자들이 필요할 때마다 가져가서 쓰면 되겠죠. 만약에 이런 DHCP 서버가 없는 경우에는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서 뭐 똑같은 IP를 두 명의 사용자가 사용을 한다던가, 뭐 아니면 여러 명의 사용자들이 어떤 IP가 사용 중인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IP가 충돌이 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 DHCP 서버가 관리를 따로 해주게 되면 사용자들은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IP 주소만 자동으로 할당받아서 쓸 수 있게 되는 그런 IP 주소를 관리해주는 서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DHCP 서버의 기능이 여러분들 공유기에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들 와이파이 같은 거 잡을 때도 그 와이파이 잡는 AP, 공유기 같은 AP한테도 이런 DHCP 서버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와이파이 접속하면은 자동으로 IP를 할당을 받게 되는 거죠. 그때 뭐 특정 IP를 얼마 동안 쓰세요 라고 해당 AP나 DHCP 서버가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공유기에도 이런 식의 설정이 있어요. DHCP 서버 해가지고 보통 실행되게 되어 있고요. 이 해당 네트워크 대역에서 몇 번 IP부터 몇 번 IP까지 쓰도록. 보통 이게 그냥 전부 다 쓰게 되어 있는데 2번부터 254까지 보통 이렇게 쓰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이제 고쳐 놓은 거죠. 150번부터 154, 254번까지만 쓸 수 있게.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수동으로 IP를 설정을 하다 보니까 만약에 이 DHCP 서버에서 여러분들이 쓰는 IP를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게 되면 충돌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강의장 컴퓨터 말고서도 이 공유기를 쓰잖아요. 뭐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한다든가 핸드폰을. 그런 식으로 해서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리눅스에서 DHCP 서버를 설정을 하면은 이런 설정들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네트워크 대역은 뭐 어떻게 되고 IP 주소는 몇 번부터 몇 번까지, 그 다음에 사람들이 빌려갈 때 대여 시간은 얼마 정도로 하겠다. 이런 설정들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DHCP라고 하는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사용자들이 어떻게 IP를 할당을 받아가는가 살펴볼 텐데, 자, 일단 DHCP 프로토콜은 이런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Discover, Offer, Request, Acknowledgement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일단 지금 이 DHCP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이유가 IP 주소가 없어서 IP 주소를 할당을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맨 처음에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IP 주소가 없는 이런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요청을 할 때 이 DHCP discover 패킷을 보낼 때는요, 이더넷 프로토콜의 MAC 주소를 broadcast 주소로 해서 보내게 됩니다. Broadcast로. 그래서 목적지 주소가 broadcast니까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는 모든 PC들이 이 패킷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DHCP 서버로 동작하고 있는 서버가 있으면 응답을 주는 거고, 아닌 나머지 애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전부 다 이런 요청을 받게 되면 내가 DHCP 서버가 아니면 답장 안 주고 그냥 무시하면 되겠죠. 만약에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DHCP 서버가 없으면 이런 응답이 안 오는 거고, 그럼 IP를 동적으로 할당받을 수가 없는 거고, 만약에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DHCP 서버가 있으면 이런 응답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discover는 DHCP가 서버가 있는지 없는지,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는지 없는지 찾는 그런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broadcast로 보낸다. 그래서 DHCP 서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으면 좀 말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보내는 거고요. 자, DHCP 서버가 저런 요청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일단 누가 보냈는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뭐 unicast로 응답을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broadcast로 응답을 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서버 프로그램마다 다릅니다. 자, 그래서 DHCP 서버가 저 여기 있어요. 내가 바로 DHCP 서버다 라고 알려주는 과정이고요. 자, 그러면 아, 당신이 DHCP 서버이군요. 저 그러면 이 네트워크 대역에서 쓸 수 있는 IP 주소 좀 할당을 받으려고 합니다. IP 주소 좀 할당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P 주소를 요청했으면 서버가 이제 아, 너 몇 번 몇 번의 IP를 얼마 동안 써라 라고 IP 주소와 얼마까지 쓸 수 있다, 그 시간 정보를 함께 이제 보내주는 요 DHCP ACK까지 요렇게 패킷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처음에 DHCP 서버를 찾을 때 broadcast로 보내니까 DHCP 서버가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어야지만 IP를 할당 받을 수 있겠죠. 만약에 같은 네트워크 대역이 없으면 수동으로 IP 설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자, 리눅스에서 DHCP 서버를 설치를 하고 사용을 해볼 때 대표적으로 설정 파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etc 밑에 sysconfig 밑에 dhcpd라고 하는 파일이 하나 있는데 이 파일은 예전 버전인 경우에는 썼어요. 근데 지금 CentOS 7에서 설치하는 이 DHCP 최신 버전 같은 경우에는 써있죠. 이 파일은 더 이상 쓰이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이전 버전을 여러분들이 혹시나 쓸 수도 있을까봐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파일에는 뭘 지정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DHCP 서버가 있잖아요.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얘가 서버예요. DHCP. 사용자들이 요청을 보내오겠죠? 요청을 보내올 때 요 인터페이스 있죠. 이 사용자들의 요청을 받아들일 인터페이스 번호를 지정을 합니다. 이게 네트워크 인터페이스가 하나면은 문제가 없는데 이런 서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가 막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는 특정 인터페이스에서만 DHCP 서버로 동작할 수 있게, 그러니까 여기도 네트워크 대역이 따로 있고 여기도 네트워크 대역이 따로 있고 여기도 이렇게 따로 있을 텐데 여기한테만 IP를 할당해 줄 수 있게 이런 설정을 할 때 이 파일을 씁니다. 근데 더 이상 최신 버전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고 이제는 뭐라 그래요? 이런 파일에다가 설정을 하라 그러죠. 그래서 다음에 나올 파일, 이런 파일에다가 설정을 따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일을 한번 봐보면 이런 파일이 있고요. 설치를 해야 있어요. DHCP 서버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설치를 안 하면 없어요, 저런 설정 파일이. 근데 얘를 보면 안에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주석 처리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매뉴얼 페이지를 보시거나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쉐어라고 하는 곳에 샘플 파일이 있습니다. 예제 파일. 그래서 저 예제 파일을 보고 여러분들이 설정하고 싶은 내용을 추가하거나 아니면 그냥 저 예제 파일을 저 파일로 덮어 써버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건 이따가 실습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DHCP 서버를 설치하고 방금 전에 봤던 그런 설정 파일을 구성하고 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